닭 가지고 여러 가지 넣어서 면역력에 좋은 보양탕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생닭은 물로 씻으면은 식중독균이 많이 번진대요. 그래서 이렇게 기약 넣고 한번 끓여서 버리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넣어서 푹 가볼까 합니다. 한번 삶아서 물 버리고 깨끗이 다시 씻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넣을 거예요. 마늘을 후라이팬에 구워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약한 불로 해서 굽습니다. 전에는 생거를 다지든가 그냥 넣든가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구워가지고 활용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닭 백숙에도 넣고 또 양파하고 믹스해서 다른 양념에도 넣고 이렇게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구우면 아린 맛도 사라지고 효능은 더 업되고 흡수율도 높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시도해 봅니다. 마늘을 통으로 하면 잘 안 구워지기 때문에 반을 잘랐어요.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이제 어느 정도 구워졌어요. 냄새가 아주 구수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넣습니다. 마늘 구운 거, 양파, 둥글레, 토마토, 육종용, 새암, 산양삼 등으로 만든 잼, 여러가지 약초로 만든 잼, 잼도 두 가지 넣고 술을 넣었어요. 이 상태로 푹 끓이면 됩니다. 산양삼 두 뿌리도 넣었어요. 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넣을까 말까 하다가 넣습니다. 이제 푹 끓이면 됩니다. 잘 익었습니다. 닭도 흐물흐물합니다. 잼을 많이 넣었더니만 색깔이 잼이에요. 완전히 보약됐습니다. 마늘도 그냥 넣은 것보다 구워서 넣었더니만 좋네요. 압력솥에 했더니만 아주 푹 잘 익었습니다. 추운 겨울 면역력 높이는 보약 제대로 만들어 본 것 같아요. 추운 겨울 면역력 높이는 건강한 먹거리가 됐어요. 집에 있는 거 이것저것 넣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마늘 한 가지만 넣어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간을 안 했더니만 좀 싱거워요. 그래서 일전에 만들어 놓은 약초 소금을 좀 넣어 보겠습니다. 고기가 흐물흐물해요. 토마토도 다 녹고, 토마토는 남자들한테 좋은 거 아시죠? 내 맘대로 하면 됩니다. 정답 없어요. 잼에서 우러난 이 물만 먹어도 좋을 듯 합니다. 맞나요? 추운 겨울 한번 만들어 드세요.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번에는 해서 마침 동네 사람도 와서 한 그릇씩 퍼먹었어요. 비린내도 안 나고 구수하게 잘 됐습니다.